예상되는 세계 칠 대 부자도시 중 사 위를 차지해 도시가 성장하고 일자리가 늘고 제조업체 수 경기도 일 위. 개통될 경우 서울로의 접근 시간이 혁신적으로 단축. 신세계 정용진 부회장이 공을 들이고 있는 이 사업은 안녕하세요. 부동산 개발정보, 토지보상 정보를 전문으로 전해드리는 지존입니다. 화성시에 대해 어디까지 알고 계신가요? 동탄신도시, 제부도, 삼성전자? 지금의 화성시도 그렇지만 미래의 화성시는 우리가 알고 있는 화성시가 아닐 것 같네요. 화성시는 맥킨지 리포트가 선정한 이천이십오 년 예상되는 세계 칠 대 부자도시 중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것부터 화성시가 좀 달라 보이지 않으신가요? 그럼 화성시에 대해 알아볼게요. 화성시의 면적은 팔백사십사 제곱킬로미터로 서울시 일 점 사 배인데요. 경기도에서 포천시 다음으로 넓습니다. 북쪽에 시흥시와 안산시, 수원시가, 동쪽에 용인시, 남쪽에 오산시와 평택시 등 육 개 시와 인접하고 있어요. 남쪽으로는 아산만을 경계로 충남 당진군과 접하고 있습니다. 화성시 인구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 기준 팔십구만 칠천구백 명으로 구십만 명에 육박하는데요. 이천십 년 인구 오십만을 넘어선 데 이어 크게 증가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많은 도시들이 인구 정체기에 있거나 심지어 줄어드는 상황임에도 화성시 인구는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이 우리가 왜 화성시를 주목해야 하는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화성시가 젊은 도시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평균 연령 삼십칠 점 팔 세로 전국에서 가장 젊은 도시로 꼽히는 세종시의 평균 연령 삼십칠 점 칠 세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데요. 도시가 성장하고 일자리가 늘고 있다는 반증이겠죠. 이 밖에 화성시는 제조업체 수 경기도 일 위, 소멸 위험도 전국 시군구 유일 일 단계, 국공립 어린이집 수 경기도 일 위, 재정자립도 이 위 등 화려한 타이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화성시의 눈부신 발전은 삼성이 견인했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삼성전자 화성 캠퍼스는 약 사십칠만 평 규모의 삼만 삼천여 명이 근무하는 세계적 규모입니다. 삼성전자가 매년 화성시에 내는 지방세만도 사천억 원에 달한다고 하네요. 이 밖에 기아자동차 화성공장, 현대기아차기술연구소가 있고 수도권 제약 생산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향남제약산업단지가 소재하는 등 제조업이 발달한 화성시는 신도시와 더불어 일자리까지 갖춘 명실상부한 자족도시로 거듭났습니다. 화성시는 사통팔달로 고속도로가 뚫려 있고 다양한 철도망이 연결돼 있는 등 교통이 잘 갖추어져 있는데요. 향후 GTX A 노선, 신안산선, 향남 연장 노선 등 고속철이 개통될 경우 서울로의 접근 시간이 혁신적으로 단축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럼 화성시에서 진행 중인 주요 개발 사업과 추진 현황을 살펴볼게요. 화성 서부지역 발전의 키로 꼽히는 송산그린시티부터 볼까요?
인접한 오산시보다 넓은 오십오 점 육사 제곱킬로미터의 관광과 레저, 주거가 어우러지는 새로운 도시 공간을 조성하는 거대 도시개발 사업입니다. 주거, 상업, 교육, 산업시설과 테마파크, 리조트, 골프장 등이 함께 조성될 예정인데요. 시화호와 철새 서식지, 공룡알 화석지 등 풍부한 생태환경을 바탕으로 다양한 레저 문화가 어우러진 친환경 복합도시로 개발한다는 계획입니다. 계획 인구 십오만 명, 약 육만 세대로 계획하고 있고 사업기간은 이천삼십 년까지인데요. 현재 토지 보상까지 완료된 상황입니다. 계획 당시 예상한 전국 생산 유발 효과는 십사조 사천백오십억 원, 소득 유발 효과 오천구백팔십삼억 원, 부가가치 유발 효과 육조 사천오백팔십칠억 원, 고용 유발 효과 십육만 칠천 명에 달합니다. 화성의 초대형 관광 프로젝트 화성국제 테마파크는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신세계 정용진 부회장이 공을 들이고 있는 이 사업은 송산그린시티 내 동측 부지에 사천백팔십구 제곱킬로미터 규모로 조성되는 대규모 복합 리조트형 테마파크인데요. 최첨단 아이티 기술이 접목된 테마파크와 호텔, 전문 쇼핑몰, 골프장 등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사업비만 사조 오천칠백억 원 규모예요. 화성국제 테마파크가 조성되면 약 만 오천 명의 대규모 일자리가 창출되고 연간 천구백만 명의 관광객이 방문해 화성 서부 지역의 새로운 발전을 위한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관련 설계가 진행 중으로 이후 인허가를 거쳐 착공을 한다는 방침인데요. 인허가 절차를 감안한다면 이천이십오 년 이나 이십육 년 경 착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업이 완성된다면 화성시 동서간 지역 발전의 격차를 해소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죠. 화성시의 교통망 호재는 또 있습니다. 신안산선을 향남까지 이십이 점 삼칠 킬로미터 연장하는 사업이 지난 칠월 타당성 검증 용역 최종 보고회에서 비용 대비 편익값이 일 점 영 이상으로 경제성이 있는 것으로 인정돼 청신호가 켜졌어요. 화성시는 신안산선 향남 연장의 경제성이 입증된 만큼 관계기관과 업무협약을 체결을 추진하는 등 더 적극적으로 사업을 진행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경기도 최초 트램 도입 사업인 동탄도시철도 트램 건설 사업은 총 삼십사 점 이 킬로미터 길이로 정거장 서른여섯 개이며 수원 망포역에서 동탄역을 거쳐 오산역까지 십육 점 사 킬로미터를 잇는 구간과 화성 병점역에서 동탄역을 거쳐 동탄 차량기지까지 이어지는 십칠 점 팔 킬로미터를 잇는 구간입니다. 화성시는 지난 팔월 기본설계 용역에 착수했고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실시설계 용역을 추진해 이천이십사 년 착공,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개통한다는 목표입니다.
총연장 육 점 구 킬로미터로 수원 호매실동과 화성시 봉담읍을 잇는 총사업비 사천삼백칠십사억 원 규모의 신분당선 봉담 연장과 용인과 화성시, 오산시를 잇는 총 연장 십육 점 팔 킬로미터, 총사업비 일조 육천십오억 원인 분당선 연장 추진에 따른 수혜도 기대됩니다. 초대형 교통호재이죠. GTX A 노선에 포함된 동탄역은 개통 시 서울 삼성역까지 이십 분 이내 주파 가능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공공주택지구 몇 곳을 살펴볼게요. 수도권 서남부 거점이 되는 자족도시 조성을 위해 추진되는 화성 진안 공공주택지구는 사백오십이만 오천오백사십사 제곱미터 규모인데요. 세대수 이만 구천팔백육십 세대와 수용인구 칠만 천육백육십사 인이 계획됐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제삼 차 신규 공공택지 추진계획에 포함된 진안지구는 지난 사월 전략환경영향평가 공청회를 개최했고 오는 십이월 지구지정 고시를 앞두고 있으며 준공 목표는 이천삼십 년입니다. 그런데 이천십칠 년 팔월 구역 지정된 후 표류하다 지난해 화성진안 공공주택지구에 포함된 기산지구 도시개발사업 부지에 대해 주민들은 지난 오 년간 개발 추진 과정을 무시한 재산권 침해라 반발하며 사업에서 제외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어 진행 과정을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화성봉담 삼 공공주택지구 역시 이천이십일 년 팔월 발표된 제삼 차 신규 공공택지 추진계획에 포함된 사업인데요. 이백이십구만 오백삼십일 점 칠 제곱미터 규모이고 이중 개발 제한구역이 이백이십칠만 이백삼십구 제곱미터로 대다수를 차지합니다. 일만 칠천이백팔십 세대에 사만 천사백칠십이 명을 수용할 계획인 이 사업은 올해 연말 지구지정 고시가 예정돼 있고 준공 목표는 이천삼십 년입니다. 팔십육만 이천칠백이십 제곱미터 규모의 화성비봉 공공주택지구는 총 사업비 사천오십억 원이 투입되며 세대수 칠천구십 세대, 수용인구 만 육천육백사십일 명으로 계획돼 현재 토지 보상까지 완료됐습니다. 지난 사월 분양하는 단독주택용지가 모두 일 순위에서 완판되는 등 비교적 주변보다 낮은 분양가로 인기를 끌었으나 상업시설, 학교, 교통망 등 아직 인프라가 형성되지 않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화성어천 공공주택지구는 칠십사만 삼천칠백팔십삼 제곱미터 면적의 총 사업비 사천사백십일억 원 규모입니다. 일반국도 삼십구 호선, 국지도 구십팔 호선, 지방도 삼백십삼 호선 등 기반시설이 양호하고 수인선, 복선 전철, 인천발 케이티엑스 직결 사업 계획으로 인해 광역 접근성이 우수한 지역인데요. 개발 압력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 계획적 개발을 유도하고 택지를 안정적으로 확보하기 위해 추진되고 있는 사업입니다.
엘에이치는 지난 팔월 우선 국공유지 토지와 사업 찬성 토지주 소유 지장물에 대한 조사에 착수했는데요. 오는 십이월 보상계획 공고를 하고 내년 상반기 협의보상을 개시한다는 방침이지만 토지주들이 원주민 생존권 보장과 보상법 개정 등을 요구하며 거세게 반발하고 있어 진행 상황을 지켜봐야겠습니다. 매향리 평화생태공원도 관심을 받고 있죠. 지난 오십여 년간 미소파 협정에 의해 미군 폭격장으로 사용해오다 이천오 년 반환된 매향리 농섬 일대 총 면적 오십육만 육천구백육십팔 점 육 제곱미터 부지에 조성되는 사업입니다. 과거의 아픔을 기억하고 심신안정을 도모하는 문화공원과 훼손된 환경을 치유하고 자연과 소통하는 친환경 생태공원을 조성해 관광객을 유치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는 화성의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화성의 발전과 주요 개발 사업을 알아보았는데요. 만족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잊지 마세요.